이 고산족 마을 갑니다. 링을 차고 있는 카렌 부족입니다. 이 카렌 부족은요, 여성으로 태어나게 되면 다섯 살 이상이 될 때 목에 링을 채우기 시작하여 삼 년에 한 번씩 다시 풀어요. 그리고 한 바퀴를 더 길게 감아서 올리게 됩니다. 성인이 되면 최대 길이 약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무게가 팔 킬로그램 이상까지도 나가는 그런 무게감을 가지고 있는 그들. 여러분 드시라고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실례합니다. 여기 산속에 살고 있는 데는요, 지금도 겨울에 얼어 죽는 사람들이 좀 생겨요. 영하라서 얼어 죽는 게 아니라 저체온증으로. 이 화로를 이렇게 한번 피워놓고 저녁에 꼬치구이나 이렇게 음식 한번 해먹고 나서 이 온기를 가지고 새벽을 난다 그래요. 그렇게 살고 있는 이 형태들이 실제 산속에 살고 있는 이 부족들이 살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렇게 살아라면은 그 누구도 못 살겠죠? 그렇죠. 유럽 사람들은 오면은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같이 여기서 이런 데서 체험하고 같이 자고 이렇게 해요. 음식 같이 해 먹고 그렇게 많이 합니다.
예.
어이, 사와디카. 자, 볼에 도장 하나 찍어 드릴게. 향 의외로 좋아요, 이거.
사디가.
예, cotton, cotton, cotton. 예, cotton. 이베 우스파트. 예, 이베 우스파트.
음, 애기들만 주세요, 애기들만.
This is handmade.
뭔가.
예. 예. Woman. 예.
마.
마사지, 마사지. 구천 원. 이백 바트. 음. 음, 마사지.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돈 있네. 있네.
잠을 잘 때나 샤워할 때나 언제든 푸는 기간은 삼 년에 한 번. 들어보세요. 이게 제일 긴 것도 아니에요. 제일 긴 것도 아니에요, 이게. 긴 거는 팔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것도 있어요.
무겁기는 어떻게 무거워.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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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다. 어.
황동구리 안에 비어 있는 게 아니고 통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 찍으실 때는요, 반쪽짜리 있죠, 반쪽짜리.
어머, 애기들.
앞에 이렇게 목에 대고 이렇게 찍으시면 돼. 그럼 뒤에 잡아주고 할 테니까 이렇게 짠 틀에 짠 걸 위에다 걸어놓고 파는 것들이에요.
하나 줘.
여기
아우, 안 되니까.
방학이에요. 삼월 중순부터 방학, 오월 초까지.
애기가. 아유, 애기가 앉아있네.
여기 안쪽에 이제 더 들어가시면 방송에 나왔던 분 계세요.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방송, 방송 본 분들은.
아니, 근데 애기들도 해놨네.
응?
애기들도.
제가 다섯 살 이상이면 한다 했잖아요.
아니, 근데 저기 방송에 나왔을 때는 요새 이제 요새는 애들, 애기들한테는 안 한다고 나도 그렇게 들었거든요. 이제 좀 이렇게 바뀌어 바뀌어가지고.
그것도 저거 부모들 마음이에요. 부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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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시키면 하는 거고.
그 초반되는 애들 엄청 많아요.
안녕하세요.
시집 간 애도 있고 안 간 애도 있고.
안녕하세요.
여기 열다섯 살이면 시집 갈 수 있어요. 서른두 살짜리 할머니 본 적 있어.
가운데 앉으면 링을 채워줄 거예요. 어, 어.
아.
야, 너 여기
이동 사람 같은데? 얼굴 돈 벌고 와.
어디까
야, 선글라스 빼라 너. 그래야지 여기 정도 사람이.
여기 봐봐요. 둘, 셋. 이분 방송 나온 분이세요. 네. 이분이 방송 나온 분이세요.
여기 여기 이분이요.
이분이 인기가 너무 많겠는데? 방송 나오셔서?
그러니까 방송 나와서.
그쵸?
응.
애기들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귀엽네.
그, 할 때부터 봤거든요.
응?
어. 네, 이렇게 지금 못 가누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가게 뒤쪽이 다 자기들 집이에요.
남자들은 지금 다 어, 사면 갔어요?
이따가 차에서 알려드릴게요.
또 한두 잡야 딸리 팡 뭐, 차이 롤
그렇게 그렇게 많지가 않네.
그러네.
원래 많지 않아.
그걸 다 짠 거야?
얼마나 덥고 불편할까나.
애기들이 애기들 보고 있어.
안녕하세요.
그죠?
예, 애기 여자애들 다 이뻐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쪽 애들 진짜 다 이쁜 것 같아요.
어, 이뻐.
여기 이런 말이 한 다섯 개가 있거든요.
어.
완전 요즘 그거잖아. 폭삭 속았수다.
아이들이 이거 다 짠 거예요?
아니요. 짠 거는 저 위에 거. 저쪽이랑 요런 거 뒤쪽에 있는 위에 거 있죠. 요런 건 짠 거죠.
실크야?
그 뭐 해? 공연해?
아니죠.
여기, 여기 자체에서 실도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다 이쁘네.
방송 났잖아요.
한국말 참 잘하시네요.
다 이쁘네.
네.
아, 여기 하트 있어. 육십 바트면 구백 원, 천 원도 안 돼요? 또?
근데 한둘이냐고, 한둘이냐고 주려면 다 줘야지.
어? 아니, 그래도 마음이 땡기, 땡기네.
어디가, 어디가.
지저분해지기만 해.
아,
막 내가 땡기는 애 하나 줄게.
소리 나잖아. 그늘 있으면.
근데 비 올 때는 물이 안 새나?
אותו דבר.
또.
เสียใจ พอแล้วที่มีน้ำตา พอแล้วกับการที่ไม่มีค่ากับใคร ที่เขาไม่ได้สนใจ เจ็บจนพอเกินที่ใจมันจะทนไหว วันนี้ฉันขอแค่เดินออกไปให้ไกล พอแล้วที่มีน้ำตา พอแล้วกับการที่ไม่มีค่ากับเธอ เจ็บจนพอแล้วพอสักที โอ้โห โอ้โห เจ็บจนพอเกินที่ใจมันจะทนไหว พอแล้วที่เราต้องทนกับความเสียใจ พอแล้วที่มีน้ำตา พอแล้วกับการที่ไม่มีค่ากับใคร ที่เขาไม่ได้สนใจ เจ็บจนพอเกินที่ใจมันจะทนไหว วันนี้ฉันขอแค่เดินออกไปให้ไกล พอแล้วที่มีน้ำตา พอแล้วกับการที่ไม่มีค่ากับเธอ เจ็บจน พอแล้วพอสักที